깔깔파와 미소파야. 깔깔파, 미소파를 차이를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먼저 뭐냐면 말이에요. 말이 있느냐, 즉 웃음소리를 내느냐 안 내느냐. 여기는 말로 웃음소리를 냅니다. 여기는 소리가 없습니다. 소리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깔깔파의 공통점은 뭐냐면 그 다음에 이제 액션 움직이는데 표정에서, 표정에서 이 깔깔파들은 이 표정이 인위적입니다. 인위적이다 보니까 뭐가 필요해요? 이가 나와야 돼요. 하얀 이가 골고루 돼 있는 울퉁불퉁한 이가 나오면 그거 웃는 거 아닙니다. 하얀 이가 골고루, 그리고 하얀, 너무 하얘도 문제가 좀 돼요. 왜냐면 얼굴하고 대비가 되다 보니까 좀 이상해요. 그런데 어쨌든 뭐가 나냐? 이빨이 나와야 됩니다. 골고루 돼 있는 이 이빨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는 입이 안 벌어집니다. 입이 조용히 다물고 있어요. 다물고 소리 내지 않는데 웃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는 뭔가 소리가 나옵니다. 웃, 웃는 거에 연결되어 있는 소리가 나오고 이빨이 드러납니다. 그것도 많이, 얼마나 많이 드러나느냐에 따라서 깔깔파의 정도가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동이 나오죠. 자, 이 행동이 움직여지는데 요 깔깔파는 행동이 좀 과합니다. 그래서 액션이 많습니다. 제스처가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이걸 제스처라고 하거든요. 이 제스처가 좀 과해요. 그런데 이 미소파는 제스처, 미소만 지으면 되기 때문에 소리 없이 입 다물고 미소만 지으면 되는데 액션이 나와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스처 자체가 없어요. 이 제스처를 크게 뭐 해야 될 이유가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행동에서는 제스처가 과하지 않고 과하냐. 그 다음에 입을 곱게 꽉 다물고 있는 건 뭐예요? 뭔가 참고 있거나 싸우려고 자, 그러면 미소가 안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미, 이 입을 굳게 다물면은 미소가 사라집니다. 가장 그냥 자연스럽게 다물어져 있는 상태가 돼야 미소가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가지런히 다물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근데 여기는 무조건 이빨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소리가 나야 되고요. 자, 그러면 한번 보죠. 깔깔파와 미소파. 여러분들이 봐도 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왠지 아래가 나을 것 같은데 요게 쉽지가 않아요. 어마어마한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요즘 에어컨 얘기가 많죠. 아유, 엄청 잘 팔리고 있을 거예요. 엄청 더우니까. 자, 에어컨은, 좋은 에어컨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에?
좋은 에어컨은 소리가 안, 이거 산업일도 한번 써봐요. 좋은 에어컨은 뭔가 드러나 있질 않아요. 뭔지 모르지만 저 가지런히 있어요. 뭔지 모르지만 있는 듯 없는 듯. 그리고 좋은 에어컨은 이 나타나는 거에서도 그렇게 과도하게 뭔가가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조용히 조용히 있는 듯 없는 듯 하는데 에어컨이에요. 이게 기술력이에요. 원리는 같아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거를 누가 더 잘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상품의 가치성이 더 높아지겠죠. 우리 인간도 똑같아요. 깔깔파와 미소파의 차이는, 미소파는 행복의 가치가 훨씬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깔깔파는 말 그대로 행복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그거를 포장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갖다 끼워 맞춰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소리가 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드러나지 말아야 될 것들이 막 드러나고, 그러다 보니까 필요 없는 제스처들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왜? 보완하기 위해서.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